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십구일 생인 송중기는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출신으로 학창시절 쇼트트랙 선수로 활약한 이색적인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영화 쌍화점으로 데뷔한 그는 이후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에서 능청스러운 구용하 역을 맡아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고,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서는 맑고 깨끗한 이미지로 중기 오빠라는 애칭을 얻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송중기의 연기 인생의 전환점이 된 작품은 이천십이 년 드라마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남자와 영화 늑대소년 이었습니다. 두 작품을 통해 그는 로맨스와 멜로, 스릴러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예쁜 남자 이미지를 벗고 연기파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군제대 후 복귀작인 이천십육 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는 유시진 대위 역을 맡아 신드롬에 가까운 인기를 끌며 한류스타로 등극했습니다. 이후에도 영화 군함도와 승리호 등을 통해 스크린에서도 꾸준히 활약하며 흥행 보증 수표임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빈센조에서는 냉철하고 능청스러운 마피아 변호사 빈센조 역을 맡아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는 윤현우와 진도준으로 가는 일 인 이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시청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화 화란에서는 치건 역으로 특별 출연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영화 로기완에서는 삶의 마지막 희망을 찾아 벨기에로 떠난 로기완 역으로 분해 복합적인 감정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열정으로 작품을 만들어가는 송중기 배우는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차기작으로 곧 공개를 앞둔 드라마 마이유스의 선우의 역할로 출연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깊이 있는 연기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해줄 송중기 배우의 행보를 응원합니다.